떠날 수 없는 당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면도에 있는 빌라 6개 동 48개를 낙찰받아서 매매 및 전세 임대를 해야 되나 실적이 저조하여 안면도를 떠날 수 없는 남자 백만장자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나만 당할 수 없죠. 역시 안면도의 빌라를 투자했다가 못 떠난 건축주분이 오셨다기에 한번 만나러 갑니다. 이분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상 찍어도 될까요? 안 찍으면 뒤만 하고 돈 받으러 올 사람 있으면 옆에서 옆에서 부담되죠?
뭐 실 뭐 있어?
아니 얘기하려고 재밌잖아.
아,
자, 이분들이 그래도 부끄러워하시니까 뒷모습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나만 당할 수 없습니다. 못 가는 분들입니다. 여기는 안면도 렉스빌 소유자분들.
아,
아이고, 소장 쓰다가 왔습니다. 에휴, 앉으시죠.
예. 아니 뭐 아무데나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안면도 못 떠나는 남자들. <laughs>
아니, 지나가는 길에 그 얼굴 한번 못 자고.
네. 네. 어떻게 지내세요? 몇 개 좀 빠졌어요?
아, 우리도 가만 생각하니까 그렇게 싸게 할 이유가 없어가지고 다시 한 1억 5천대로 어, 어, 먼저 뭐 다 거기서 깎아달라 그래서 승질 팍 나고 가라고.
예. 그럼요. 아니, 어차피 싸게 해도 안 팔리려면 안 팔리고요. 비싸면. <laughs> 우리도 한 번 오셔서 1억 5천에 하재. 그래서 전세 들어오시라고 그랬어. <laughs>
야, 가라고. 안 판다고. 아, 나 이번 기회에 올려야겠다. 오히려 내가 그래버렸어.
아, 맞아요.
그랬더니 아, 뭐 말이 아니라 나 진짜 싸게 해서 이렇게 하려고 했더니 생각이 바뀌었다고.
<laughs>
어? 그래. 내가 나 지금 뭐 한 1억 5천 이상으로 하려고.
네.
저희는 지금 1억 7,500이고요.
우린 그대로야. 난 못 빼줘.
아니, 네,
그때 안 팔고 놔뒀어야지. <laughs> 조금 먹고 다 팔아봤잖아.
예, 예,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우.
저기 인천에서 선배님이 그 토요일 날 내려오셨어. 여기 내려왔다가 이제 형수랑 그 놀러 왔다고 여기 이제 밥 사주고 왔다고 왔어요.
예. 예.
형수랑 그랬는데 그 그러더라고. 막 주위에 다 건축한 사람이잖아요. 건축한 사람인데 뭐 땅값을 3,200에 샀는데 그 주안에 아 저기 그 간석동 있잖아요.
예.
그쪽에 그 산업지구를 3,200에 샀대. 우리가 아는 사람이.
아, 그럼 15층까지 허가 안 해주니까.
예, 그래가지고 그걸 샀는데 예, 그러니까 근 3년 가까이 되는 거예요, 지금.
예. 와, 이자.
예, 그런데 땅 터파기만 해놓고 카드를 보내는 거야.
그러니까. 응. 근데 이자는 계속 나가야 돼.
예, 이자는 계속 나오고.
아, 나장
그래서
예.
나가겠지.
그것을 내가 팔려고 했더니 2천만 원 준다는 거예요.
안 사요.
평당.
음.
그걸 어떻게 팔아?
그러니까.
3,200 주고 사가지고 지금 예,
지금 다 엎어져요. 지금 건설사들 땅 사놨다가 이자에 그나마 윤정부가 지금 가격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금리 안 올려서 그나마 지금 그렇지.
예,
장난 아니에요.
예, 그래서 지금 거기도 그렇고 그 화곡동 강서구 화곡동 거기도 지금 저 두 동을 짓는데 한 동만 짓고 한 동을 수습시키더라고 또.
일단은 이렇게 저 용인 천리도 막 5개 동을 이렇게 지었어요.
안 나오던데.
4개 동 지은 데도 있고.
음.
근데 그 친구들이 하나도 못 뺐어.
근데 거기다가 계약을 하자 그랬는데 땅 주인이 연락이 아니고 부동산에서 안 돼, 그게 얼마나 다행이요.
예. 그러니까 그랬으면 지금.
<laughs> 아, 나 그게 제일 그 땅이 제일 어우, 아, 그 땅이 제일 아찔했어.
예. 아찔하죠. 음.
아, 그때 말씀하신 거?
우리가 어
나 욕심내갖고 거기 계약 못 하신 거야?
아니 사실
근데 그게 봄에 하려고 했는데 우리가 그 봄이지 봄 초봄이지 그때 계약을 해서 그 바로 진행하려고 했어요.
어.
그랬는데 9월 달에 팔아야 된대.
아,
거기에
그거를 우리가 빨리 돈 더 줄 테니까 빨리 하자 막 이랬는데 거기 이제 고물상이 있었거든.
어, 마음 급했지. 땅이 진짜 마음에 들었나 보다. 어,
아, 그 땅이 기가 막혀.
고물상이 안 나가니까
아주 땅이 아주 그냥.
어,
고물상이 9월 달에 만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고물상 이사 비용을 주고 그걸 우리가 1억 5천에서 2억 정도를 예상한 거예요.
어, 음, 어,
그걸 주고라도 쫓아 그랬거든.
어. 빨리 지어야 도니까.
그랬더니 예, 그랬는데 주인이 뭐라고 하냐면 자기는 그런 거 싫고 그냥 그때 예, 9월 달에 딱 나갈 때 그때 하겠습니다 그러더라고.
어, 법대로 하재. 아이씨, 은인이다. 와인 보내줘야 되겠다.
어,
그 사람들이 저기 살아. 옛날에 그저 윤석열이 그 살던 데 있죠?
예.
윤석열 대통령 아파트에
그 같은 건물에 사는 사람이야.
아, 어, 가오 있네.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
아니, 그 사람들도 뭐 돈에 대해서 뭐 이렇게 뭐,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자기들 그 고물상이 귀찮으니까 그냥 만기되면은 그때,
자본나기 싫으니까.
근데 그게 형님 그 한 사람이 살았으면 팔 수 있었어.
그렇지. 세 명이야,
음,
네 명인가?
공동이고.
아,
세 명, 세 명.
친구인가?
여자들
친구들이래.
아,
다.
친구들이래 다.
묻어놨었구나.
어, 친구들이니까 이 그 한 사람이 얘기하기도 뭐하고 그러니까 그냥 아이고 그냥 그때 그렇게 하자고.
그래, 그냥, 그냥, 아.
그 사람들 그렇잖아. 괜히 그 돈,
개면해갖고 뭐 좀 뭐 있나 싶고 뭐 그러잖아.
아유, 참.
그러니까 이게 집을 짓는 사람들이 날림으로 지면은 안 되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욕 먹는 거야. 사실 그 이 아파트보다도 빌라가 살기가 더 편한 거예요, 원래는.
걔 놀리잖아요. 그리고 원가도 더 들어요.
예, 예,
소량 주문하니까 원가도 더 들고 돌도 붙이고.
예.
나 요즘 그래요. LG 순살 아파트인데 우리 철근도 안 빼먹었잖아.
더 단단해.
그러니까 빌라 요번에 아파트를 대기업들이 박살나는 바람에 요번에 이제
그리고
음,
아는 거야 국민들이 좀 이제.
근데 이 우리가 이제 빌라를 지면은 이 매트를 치잖아요.
그치, 그치. 음, 음,
우리 바닥 매트를 조발을 하면은 우리는 그 기둥 쓰는데 최하 30도 50도는 넓게 길게 넓게 빼잖아 조발을.
예, 그치.
응? 근데 쟤들은 그 저기
새끼들 심했더만 진짜.
어, 진짜.
전문가들 한 얘기가 맞아. 걔들은 그 우리 필로티를 한다 그러면 기둥을 딱 세우면 우리는 철근부터가 탁 들어가잖아요.
그렇지.
이렇게.
같이 우리는 테이블에 다리잖아.
근데 걔네들은 우리 바닥부터 벌써 튼튼하잖아요.
어, 어.
근데 쟤네들은 그 이쑤시개를 사실 맞아 그게 이쑤시개를 세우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 맞아요. 어,
그 위에 강판을 안 세워놓으면요 그냥 쑥 들어가는 거야.
어.
위에서 누르니까 이것만 쑥 들어가.
그렇지.
얘는 서 있고 얘가 쑥 들어가서 빠지는 거야.
맞아요.
그래서 사고 나는 거거든.
새끼들 진짜.
튼튼해.
음.
튼튼하고
그러니까 우리 입주자 그 당시에 우리가 그 당시에 그 3억 8천인가 4억 얼마씩 받았거든 그 당시에. 그때 보통 빌라 2억 한 2천, 2억 2천도 안 갈 때야.
그러니까 짱짱했네. 어,
1억대 1억대.
그러니까 이제 큰 거는 2억대고 조그만 거 보통 27평대 1억 3천, 1억 5천 이렇게 분양할 때 우리 거의 4억대 그러니까 그 아파트 사는 사람이 많이 샀어요. 와갖고 야 내가 자기 입으로 그래.
어.
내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아파트 이거 아파트 값보다 더 비싼 거 이거 주고 사야 돼 하면서 계약하더라고.
그러니까 잘 지었나 보다.
제일 싼 게 3억 3천에다가 제일 비싼 게 3억 8천이니까 그때 당시.
그게 이 다시 이제 아, 이게 왜 빌라가 이렇게 됐냐 하면 아파트 건설업자들이 그렇게 마케팅을 한 거죠. 아파트 값이 오르고. 아, 내가 보니까 아파트는 나는 이렇게 얘기해. 두 배 장사야. 우리 건축 해보니까 우리는 막 한 세대는 뜯어먹어야 2, 3천, 뭐 많이 먹으면 5천 먹는데 얘네들은 두 배야, 두 배.
아, 떼돈 벌어. 떼돈 벌죠.
500세대 지어 제끼잖아. 그래서 근데 이게 이제 올랐을 때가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일단은 성장을 했고 그 다음에 이게 뭐냐 돈을 쓸 데가 없어요. 뭐 취미 생활을 하거나 요트를 사거나 이런 게 못해 선진국처럼 또 뭐 어디 이상하게 놀이 문화를 하는 것도 아니고 땅도 좁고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남자들이 뭐냐면 재산만 모으는 거야. 그러니까 아파트가 이게 40억이라는 게 말이 안 되는 이유가 예, 왜 그러냐면 돈을 묻을 데가 없어.
진짜 말이 안 돼.
묻을 데가 없으니까 아파트에 묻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지금 나는 저성장이 왔기 때문에 이게 무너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생각해요. 한두 개는 실거래가가 30억, 40억 찍혀요. 왜 그러냐? 비트코인으로 돈 벌 수도 있고, 뭐 성공한 사장도 있죠. 그러면 내가 좋은 집 들어가고 싶지. 내가 20억에 살다가, 야, 20억 더해서 그냥 들어가자.
그렇지.
이거 한두 개는 거래돼요. 그럼 만약에 100개가 나온 시장에서 받아줄 수 있냐 이거야. 못 받아줘요. 그러니까는 헛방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면 난 저성장이 되면은 당연히 이제 사람들이 뭐 20억짜리 왜 사? 하면 5억짜리 빌라 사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기 이제 다 내보냈어요?
예, 이제 여섯 집만 한 여섯 일곱 집만 다 내보내면 안지 우리만 사는데 안 나가네. <laughs>
다시 또 새를 또 빨리 놓아야겠네.
내가 보니까 뭐 내년에나 이제 슬슬 차겠지.
아니 이제 공사하면은 공사들 들어오면은 이제 회사에서 통째로 사더만 통째로.
지금 계속 지붕 방수하고 있고, 예, 뭐 그러든가 하겠죠. 그러니까 저도 뭐 투자 인생 한 20년 살았는데요. 버티는 거예요. 버티면 좋아져요.
맞아요.
이게 갑자기 뭐가 있는 게 아니야. 그냥 우리 이제 불쌍하게 막 이자 내고 있다가 어느 날 보면 진짜 뭔 일 생기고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옛날에도 지나간 교훈을 보면 IMF가 됐든 뭐가 됐든 끝까지 버틴 사람만 돈 벌었어.
그러니까 우리 생각해 보라니까 우리 건축할 힘들 때 있었잖아요.
그러면
근데 버티니까 또 좋은 날 왔듯이 여기서도 나는 또 2, 3년 버티면 좋은 일 있을 것 같아.
그러면 그리고 여기는 이 읍내 자체에 그 신축할 수 있는 땅도
예.
없어.
뭐 거의 없고 그리고
아, 중요한 건 안 맞아.
하늘이 도와줬다니까 안
맞지도 않고
안 맞아.
맞다니까요. <laughs> 지금 이게 우리가 잘한 게 아니고, 예, 안 맞아.
중요한 건 안 맞아. 예, 땅이 있어도 안 맞아.
어떤 사람들 땅 파보라 이거야. 망한다니까.
그리고 저기 그 이쪽 그 안면도 원산도가 개발되면 됐지
안 맞아.
<laughs> 예, 맞아요.
낙후되진 않아요. 자꾸 유입이 되고 그래서 지금 그 공사하러 오는 친구들도 그 우리한테 통째로 뭐 이 임대를 달라 막 그런 친구도 있었어요.
예,
근데 그게 서울에 내려온 애들인데 결정이 안 됐대 만약에 공사가 지금.
음, 음, 딱 계약이 돼야 되는구나.
예.
그리고 어쨌거나 원산도도 개발되면은 내 생각에는 어쨌거나 대천이 여기보단 비싸거든.
음,
그럼 일로 와. 여기서 원산도 금방 가잖아요. 말이 원산도가 보령이지 뭐 여기나 거기서 오나 여기서 가나 똑같아.
음.
그리고 이 지금 이쪽에 이런 거더만 이 조사도서 형이 2000실?
이천시는 아니고 거의 뭐 천몇백 엄청 큰 거요.
몇실? 그거 어마어마하더만 이게
그거.
와, 진짜 크네요.
그러니까.
엄청 큰 거예요 그거.
그리고
그 종업원들이 우리 다 살겠다.
아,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아니
<laughs>
바로 그거예요.
지금 리썸 아시잖아요. 리썸.
리썸 지금 살아, 두 개. <laughs> 직원들이.
리썸 저기 저 거시기 저 뭐냐 저기 저 어디야 거기 그 중장리인가 거기?
음식점 직원들이. 예.
거기다가 그 기숙사가 있더만 있는데 자꾸 이직률도 왜냐?
아, 있어요?
애들이 하다못해 읍내 코딱지만 해도 여기서 맥주라도 한 잔 먹고 좀 뭐 이렇게 노래방 좀 소리도 나고 그래야 되는데 일 끝나면 중장님 시골 아무도 없는 칵칵 처박아놓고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뭐 기계요? 또 뭐 출근했다 눈 감고 그러니까 대부분 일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맞아. 그래, 이리 온대요.
그래
자,
맞아.
이제 이게.
그러면은 리썸은 그 조선호텔 보면은 애기요.
애기예요. 맞아. 200개인가 뭐 객실 되잖아. 호방금.
예.
그 조선호텔 들어서면
그러니까 애기니까.
예.
저거는 게임도 안 돼.
그리고
리쏘면 이제 펜션 되는 거지.
뭐가 또 되면 그 골프장 지금 나무 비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응.
예, 골프장.
그게 조금 작긴 한데 골프장이
근데
아,
조금 작아.
지금 18호인데 이제 나 진짜 그 좀 뭐, 어?
그래도 그거라도 있으면.
여기는 뭐니면 저게 만약에 결정되면 대박 나는 거야.
좀 늘리면 되니까.
그때 되면 진짜 사상이나 우리나라 더 올려야 돼 이거 너무 싸.
그러네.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지금 저 꽃 박람회장 있잖아. 지금 계획이 뭐냐면 거기하고 바다하고 연결해서 숙박시설을 늘리려고.
예.